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한 해 동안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를 고백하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찬찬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 한 번 더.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이번에 우리의 목소리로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한 번 더 일어나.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 우리 한번 더 해볼까요? 일어나, 셋, 넷. 일어나 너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
홍아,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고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하는 홍성민입니다. 어느덧 영상 예배를 드린 지도 벌써 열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안타까운 소식이 들리고 있어요. 북경에서 코로나가 다시 시작된다는 소식인데요. 우리 중등부 모든 여러분들도 이 시기에 더욱 조심하면서 지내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피거나 휴대폰 모바일 어플 혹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따라 저와 한 절씩 돌아가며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오늘의 포인트 짚고 가야겠지요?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사랑은입니다. 뭐라고요? 사랑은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랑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련한 옛사랑 혹은 뭐 내가 사랑했던 짝사랑의 추억이 떠오를 수도 있죠. 아니면 지금 만나고 있는 뭐 연인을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부모님 혹은 한국이나 다른 외국에 있는 내 형제, 자매들 혹은 친척들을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인간이라면요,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사랑에 빠지고 이 사랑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은요, 모든 것을 바꾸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때로 이 사랑이라는 말 한마디에 겹겹이 쌓였던 오해가 풀리고 용서가 되기도 하고요. 사랑이라는 말 한마디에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희생하면서 모든 것이 용납되기까지 합니다. 이 놀라운 사랑. 오늘의 포인트인 사랑은을 가지고 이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 전에 먼저 본문의 배경부터 한번 잠깐 보도록 할까요? 오늘 보는 성경이 이름이 뭐죠? 바로 고린도 전서죠. 이 고린도라는 지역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인데요. 그럼 당연히 고린도 문화 속에 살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알 필요가 조금은 있지요. 이 고린도에는요, 뭐가 있었냐면 아크로코린트라는 높이 오백칠십오 미터가 되는 높은 언덕이 있습니다. 이 언덕 위에서는요, 모든 도시가 내려다 보이는데 이 높은 언덕 꼭대기에 여러분 뭐가 있을 것 같으세요? 바로 여러분들이 옛날에 봤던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이 아프로디테는 누구냐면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랑의 여신이에요. 사랑의 여신이 지배하는 고린도. 그 도시의 사람들은 수시로 아프로디테 신전까지 올라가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렸다고요. 그런데 딱 거기까지예요. 사랑의 여신에게 사랑을 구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그것은 그저 우상일 뿐이에요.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다고요. 그 안에 진정한 사랑은 없었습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렇게 그 여신에게 제사하고 사랑을 갈구하면서 또 그 여신을 숭상하면서 길거리를 막 돌아다니면서 헛된 구리와 꽹과리 소리만 치면서 그저 거리를 배회할 뿐 사랑의 여신에게 사랑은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어떠한 사랑의 실체도 발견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 사도 바울이 오늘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인들은요, 서로가 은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이 많았어요. 야, 누가 은사가 더 좋구나. 야, 아니야, 방언이 최고다. 야, 아니야, 예언이 최고야. 야, 너는 예언도 못하냐? 야, 방언도 못하는데 네가 무슨 성도야. 등등 자기들끼리 이 은사를 가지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이 십삼 장에 이르러서 지금 사랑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 절부터 삼 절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놋쇠와 울리는 꽹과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졌고 온갖 신비한 것과 모든 지식을 이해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가졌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이 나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현대인의 성경으로 풀어서 지금 읽어줬는데요. 사실 사도 바울이 이 이야기를 들은 고린도 성도들은 아마 충격받았을 겁니다. 왜냐고요? 이걸 좀 더 쉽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다시 표현을 해볼게요. 야, 너네가 아무리 방언한다고 해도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방언을 넘어 천사의 말까지 하는 은사를 가졌다고 해도 사랑 없으면 뭐다? 저 이방신 섬기는 사람들이 뒤따라가면서 헛되게 치는 소리나는 구리와 꽹과리 알지? 그거랑 다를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들 안에 사랑이 없다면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해요. 심지어 예언하는 능력과 모든 비밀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고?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심지어 구제도 많이 한다고? 야, 너 몸을 불살라서 남을 위해 희생한다고? 하지만 그게 사랑이 없으면 그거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결국은요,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사랑이 없다면 그건 뭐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기독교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요. 뭐냐? 바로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나누고 그 사랑을 함께 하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이 없었다면 지금의 우리는 없었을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이 시작된 거라고요. 창조와 놀라운 구원의 역사는 사랑에서 시작됐다고요. 기독교는 이 사랑의 진리를 빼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한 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뭐다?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여기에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사랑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기 때문이라고요. 우리 안에 서로를 향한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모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죠? 그럼 물어볼게요. 아니, 교회를 일요일에만 몸만 왔다 갔다 한다는 사실만 빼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믿지 않는 다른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친구들과 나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아니, 뭐가 달라요? 착해요? 아니, 그거는 아니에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중에 더 착한 사람 많이 있어요. 차이점이 있어요? 아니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의 모습이 세상 속에서 전혀 다르지가 않아요. 빛나지 않아요. 그저 다른 사람들과 어우러져 묻혀서 살아가고요. 아무런 능력도 빛도 차이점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런 우리가 세상을 향해 보여줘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의 주제인 사랑입니다. 우린 다르거든요. 사랑을 받아본 우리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사랑을 베풀 줄 알거든요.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 나타나야 합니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사 절로 칠 절의 내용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하며 질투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으며 잘난 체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고 이기적이거나 성내지 않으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딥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방금 사 절로 칠 절까지의 내용 중에 여러분들은 몇 퍼센트만큼의 사랑을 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내가 속한 교회에서 사랑의 마음과 모습으로 베풀어 본 적 있으세요? 그냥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요. 설마 교회 안에서도 서로 따돌리고 무시하고 시기 질투하는 모습이 있나요? 아마도 그런 사랑 없는 교회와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인 채 살아간다면 우리 예수님이 너무나 슬퍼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안에 사랑을 발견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집에서, 카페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부터 사랑하는 모습을 보이고 실천합시다. 그러할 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주변 사람들이 말할 겁니다. 야, 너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가 믿는 하나님도 맞으시는구나를 놀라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여러분들을 통해 널리 널리 퍼지고 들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라고 끝내기 전에 지난주에 최고의 요약과 정리를 해서 보낸 두 명을 추첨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두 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오슬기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두 번째, 홍민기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오슬기 학생과 홍민기 학생이 이 앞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멋지게 요약을 해서 보내줬습니다. 돌아오는 주도 동일하게 두 명을 뽑겠습니다. 최고의 요약의 내용을 정리해서 목사님에게 보내주는 두 명에게 아주 좋은 전자기기 상품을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된 학생은 목사님의 위챗으로 연락 주기를 바랍니다. 그럼 정말로 홍아! 우리 모두 구독과 출첵, 댓글 추첨 잊지 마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안녕!